이차함수 y는 ax의 제곱 마이너스 q의 그래프가 제1사분면과 제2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데, 이거 지금 곡선이죠. 포물선이죠. 포물선. 이 포물선인데 어떤 포물선이야? 이런 식으로 생겨있는 포물선 아니야? 맞잖아. 이게 x좌표가 0이잖아 지금. 이 정도 생각하셔야지. 해석해봐. 무슨 뜻이야? y는 ax제곱이라는 그래프 꼭지점 0,0을 y축으로 마이너스 q만큼 평행이동시킨 건데 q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. 뭔 말하는지 이해 가냐 안 가니? 근데 얘가 1, 2, 3, 4, 1, 2, 4분면을 지나지 않는데 얘 아니라는 얘기잖아 지금. 그럼 뭐라는 얘기야? 얘라는 얘기지. 이해 가냐 안 가니? 이해가? 그럼 다음 중 옳은 것은 a는 양수야 음수야? 음수고 q의 값은 마q는 얘가 마q지.
네.
마q를 찾아. 마q q를 찾으려고 하지 막 헷갈리니까. 마q는 얼마야? 음수지? 맞아 안 맞아? 그럼 음수면 돼?
맞아요.
음수기만 하면 돼? 1, 2, 3, 1, 2, 3면을 지나지만 안 하면 되잖아. 음수기만 하면 돼? 아니죠. 0과 같아도 상관없죠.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 안 가? 그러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면 q가 어떻게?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와버리겠지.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니 안 가니?
가요.
이해가? 그러면 1160번의 답은 몇 번이 나올까요?
4번.
A랑 Q랑 곱하면 얼마라는 거야? A가 음수고 Q가 양수보다 양수 또는 0보다 크다라는 거니까 4번 이렇게 나오겠지. 무슨 말인지 이해 가요 안 가요?
네.
이해 갔어? 듣고 있냐? 승현아? 전자칠판 보고 있는 거 맞아 지금? 아닌 것 같은데.